60세 이후 매일 바르는 고가의 화장품이 공기 중으로 그대로 사라져 여러분의 피부를 완전히 망가뜨릴 수 있다는 충격적인 진실을 알고 계십니까? 청담동에서 30년 넘게 수많은 분들의 피부를 직접 관리해온 제가 오늘은 병원에서는 절대 알려주지 않는, 아니 알려줄 수 없는 진실을 파헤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병원의 편이 아닙니다. 오직 여러분의 편입니다. 여러분이 헛된 돈과 시간을 낭비하는 것을 더 이상 좌시할 수 없어서 이 진실을 직접 전해드리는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60세 이후가 되면 우리의 피부는 젊었을 때와는 완전히 다른 상태가 됩니다. 피부 속 콜라겐은 25세 이후부터 매년 1%씩 줄어들기 시작하여 60세가 되면 절반 이하로 감소합니다. 또한 피부의 수분을 꽉 잡아주는 히알루론산은 40대 이후 급격히 줄어들기 시작해 60대에는 청년기의 단 10% 수준으로 곤두박질 칩니다. 이러한 변화로 인해 피부 장벽 기능은 무려 30% 이상 저하되고 마치 구멍 뚫린 그물망처럼 피부 속 수분과 영양 성분이 무섭게 공기 중으로 증발하게 됩니다. 아무리 수십만 원, 수백만 원짜리 고가 화장품을 듬뿍 바르신다 한들 피부 속으로 제대로 흡수되지 못하고 공기 중으로 날아가 버린다면 그 비싼 성분들은 과연 누구의 피부에 도달하겠습니까? 결국 아무리 좋은 화장품도 무용지물이 되어 여러분의 소중한 돈과 기대감만 허공으로 사라지는 것입니다. 이대로라면 여러분의 피부는 계속해서 건조하고 푸석한 상태를 벗어나지 못하고 점점 더 늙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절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비법을 통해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 충격적인 진실과 해결책을 더 많은 분들이 아실 수 있도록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십시오. 여러분, 지금 혹시 비싼 화장품을 얼굴에 바르면서도 속으로 왜 이렇게 건조할까? 돈만 날리는 것 아닐까 하는 의문을 품고 계셨습니까? 안타깝게도 여러분의 직감은 정확합니다. 저는 이 현상을 침묵의 건조함이라고 부릅니다. 피부가 겉으로는 촉촉해 보이는 척하지만 실상은 속으로는 계속해서 메말라가고 있다는 경고의 신호인 것입니다. 아무리 고가의 화장품을 듬뿍 바르신다 한들 그 귀한 성분들이 정작 피부 속 깊이 도달하지 못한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여기서 제가 첫 번째로 경고하는 위험 요소는 바로 흡수율을 전혀 고려하지 않은 비효율적인 화장품 도포 방식입니다. 60세 이후의 피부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콜라겐과 히알루론산이 급격히 감소하여 마치 구멍 뚫린 스펀지 같습니다. 이런 피부에 좋은 성분을 바르면 어떻게 될까요? 미국 피부과 학회지에 발표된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우리가 바르는 일반적인 화장품의 약 70% 이상이 피부 표면에만 머물다가 공기 중으로 그대로 증발해 버린다고 합니다. 이 충격적인 수치를 보십시오. 여러분이 정성껏 바른 값비싼 세럼, 영양 크림이 피부에 닿기도 전에 허공으로 날아가 버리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깨진 독에 물을 붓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결국 여러분의 소중한 돈은 피부가 아닌 대기 중으로 사라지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위험 요소는 단지 고가라는 이유만으로 제품의 효능을 맹신하는 태도입니다. 비쌀수록 좋겠지라는 막연한 기대감으로 수십만 원짜리 화장품을 구매하시면서도 정작 그 화장품이 피부에 제대로 흡수되고 있는지에 대한 고민은 하지 않으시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아무리 명품 브랜드의 화장품이라 한들 그 속의 유효 성분들이 피부 장벽을 뚫고 진피층까지 도달하지 못한다면 결국 무용지물입니다. 고가 화장품은 그저 좋은 성분을 담고 있을 뿐이지 성분 흡수를 보장하는 마법을 부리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피부가 이 비싼 성분들을 제대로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그 모든 투자는 안타깝지만 그저 돈 낭비일 뿐입니다. 지금 당장 비효율적인 화장품 사용 습관을 멈추십시오. 더 이상 소중한 돈과 시간을 허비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앞서 제가 말씀드린 두 가지 위험 요소를 들으시고 혹시 그럼 비싼 화장품을 안 바르면 되는 건가 하고 생각하셨습니까? 아닙니다. 문제는 여러분이 소중히 투자한 화장품의 효능을 제대로 끌어내지 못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여기 여러분의 피부를 더욱 빠르게 늙게 만드는 세 번째 치명적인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피부에 보호막을 씌워 유효 성분의 침투를 돕는 밀폐요법의 부재입니다. 단순히 화장품을 바르기만 해서는 안 됩니다. 피부는 생각보다 단단한 방어막을 가지고 있습니다. 외부 유해물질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기 위해 존재하는 피부 표피 장벽은 마치 철옹성 같습니다. 아무리 좋은 성분이라도 이 견고한 장벽을 뚫고 진피층까지 도달하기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화장품이 피부 속으로 깊숙이 침투하기 위해서는 특별한 도움이 필요합니다. 피부에 유효 성분을 밀어넣어주는 압력과 시간이 절실합니다. 이것이 바로 밀폐요법의 핵심입니다. 네 번째 위험 요소는 겉만 번지르르하게 보이게 하는 일시적인 수분 공급에만 의존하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세안 후 즉각적으로 느껴지는 촉촉함에 안도하고 잠시 뒤 사라지는 그 느낌을 당연하게 받아들입니다. 하지만 이는 마치 목마른 사람에게 한 모금의 물만 주는 것과 같습니다. 근본적인 갈증을 해소하지 못한 채 잠시만 위안을 주는 것이죠. 이러한 방식으로는 피부 속 깊은 곳의 건조함과 탄력 저하 문제를 결코 해결할 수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피부 표면의 일시적인 수분이 아니라 유효 성분들이 피부 진피층까지 도달하여 세포 재생과 콜라겐 합성을 돕는 것입니다. 겉만 번지르르한 효과에 현혹되어 소중한 피부를 방치하지 마십시오. 하지만 여러분, 절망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지금껏 제가 말씀드린 이러한 문제점들은 분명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 저는 병원의 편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편에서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해 드릴 것입니다. 지금부터 죽어가는 피부 탄력과 보습력을 기적처럼 되살리는, 아니 잃어버린 젊음을 되찾아줄 기적의 피부관리 비법 4가지를 공개하겠습니다. 이 비법들은 피부 노화의 근본 원인인 고가 화장품 성분의 증발과 피부 흡수 저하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해 줄 것입니다. 그 누구도 알려주지 않았던 이 놀라운 비밀을 통해 여러분의 피부는 다시금 건강하고 생기 넘치는 본연의 아름다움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돈 낭비는 없습니다. 여러분의 피부에 진정한 기적을 선사할 시간입니다. 이 비법들을 통해 여러분의 피부 개선 가능성은 무한히 열릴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제 잃어버린 피부 탄력과 보습력을 되찾을 첫 번째 기적의 비법을 공개하겠습니다. 바로 신이 내린 피부 보습의 선물이라 불리는 실리콘 마스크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바르셨던 수십만 원짜리 화장품 성분들이 공기 중으로 날아갔다는 충격적인 진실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이 실리콘 마스크는 바로 그 증발을 완벽하게 차단하는 핵심 열쇠입니다. 피부에 빈틈없이 착 달라붙어 마치 피부 위에 견고한 보호막을 형성하는 것입니다. 이 보호막은 화장품 속 귀한 유효 성분들이 피부 표면에서 헛되이 사라지는 것을 100% 막아줍니다. 뿐만 아닙니다. 실리콘 마스크는 밀폐된 공간을 형성하여 피부 온도를 살짝 높여줍니다. 마치 따뜻한 온실처럼 피부 속 세포들이 활성화되고 화장품 성분들이 더욱 깊숙이 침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적의 온실 효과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단순히 바르기만 했을 때와는 차원이 다른 흡수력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저명한 국제 피부 연구 학회지에서는 실리콘 마스크를 활용했을 때 일반 시트 마스크팩보다 무려 3배 이상의 보습 효과를 제공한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 수치는 여러분이 피부에 들이는 노력과 투자가 헛되지 않음을 명백히 보여줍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도구도 올바르게 사용하지 않으면 무용지물입니다. 이것이 바로 두 번째 해결책입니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라는 속담처럼 꾸준한 실천과 올바른 적용 방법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피부는 결코 하루아침에 바뀌지 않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을 매일 성실히 따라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먼저 평소 사용하시는 영양크림이나 보습크림을 얼굴에 듬뿍 바르십시오. 아끼지 말고 충분히 바르셔야 합니다. 그 위에 실리콘 마스크를 얼굴 전체에 밀착시켜 15분간 그대로 두십시오. 마치 피부관리실에서 고무팩을 한 것처럼 15분 후 마스크를 떼어내면 놀랍도록 쫀득하고 촉촉해진 피부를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잃어버렸던 피부의 활력을 되찾는 기적을 지금 바로 경험하십시오. 여러분, 피부 개선의 꾸준함은 필수입니다. 세 번째 기적의 비법은 매일 단 15분 투자입니다. 며칠 하다 마는 일시적 노력은 의미 없습니다. 일상 속 꾸준한 실천만이 잃어버린 피부 탄력을 되찾는 가장 확실한 길입니다. 고가 관리실 없이 집에서 15분 투자로 상상 이상의 변화를 경험하십시오. 그리고 네 번째 비법은 여러분의 지갑까지 지켜주는 경제성입니다. 제가 추천하는 다이소 실리콘 마스크는 단돈 몇천 원에 구매 가능하며 씻어서 영구적으로 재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는 고가 일회용 시트 마스크팩보다 훨씬 경제적이며 환경 친화적입니다. 단 한 번의 투자로 무한한 효과를 누리십시오. 자, 여러분을 위한 특별 팁입니다. 실리콘 마스크는 사용 후 미지근한 물에 순한 비누나 클렌징 폼으로 세척 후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건조시켜 위생적으로 보관해야 합니다. 크림은 보습력과 영양감 풍부한 제품을 선택하십시오. 레티놀 등 자극성 강한 기능성 크림보다는 순하고 촉촉함을 집중 공급하는 크림과의 조합을 추천합니다. 하루 15분 피부가 최고의 영양을 흡수하도록 크림을 듬뿍 발라주십시오. 오늘 제가 알려드린 4가지 기적의 비법을 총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실리콘 마스크로 화장품 증발을 차단하고 둘째, 크림을 듬뿍 바른 후 15분간 마스크로 유효 성분을 깊숙이 침투시키십시오. 셋째, 이 과정을 매일 꾸준히 실천하고, 넷째, 경제적인 방법으로 지속하는 것입니다. 이 4가지 원칙만 지키신다면 여러분의 피부는 분명 잃어버린 탄력과 보습력을 되찾을 것입니다. 이제 더 이상 망설이지 마십시오. 지금 당장 이 기적의 비법을 실천하여 10년 더 젊고 아름다운 피부를 만드십시오. 여러분의 피부는 그럴 자격이 충분합니다. 여러분, 제가 아무리 좋은 비법이라고 설명드려도 정말 내 피부에도 효과가 있을까 하는 의문이 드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실제로 이 비법을 통해 피부의 기적을 경험하신 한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바로 부산에 거주하시는 68세 김미자 여사님이십니다. 김미자 여사님께서는 수년 전부터 늘 푸석하고 건조한 피부, 그리고 짙어진 눈가와 팔자주름 때문에 깊은 고민에 빠져 계셨습니다. 아무리 값비싼 영양크림과 세럼을 듬뿍 발라도 그때뿐 피부 속부터 메마르는 듯한 느낌과 거칠어진 피부결은 나아질 기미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화장도 들뜨기 일쑤여서 외출조차 꺼려질 정도의 절망감을 느끼고 계셨죠. 이제는 나이 탓이겠지 하고 체념하시던 김미자 여사님께 저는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린 실리콘 마스크 비법을 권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단 한 달 만에 놀라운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대로 매일 밤 평소 사용하시던 크림을 듬뿍 바른 후 실리콘 마스크를 15분간 꾸준히 사용하신 결과였습니다. 김미자 여사님의 피부는 마치 거짓말처럼 촉촉하고 탄력 있게 변했습니다. 손으로 만져보면 쫀득함이 느껴질 정도로 생기가 돌았고, 특히 깊게 패여있던 눈가와 팔자주름이 눈에 띄게 옅어졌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김미자 여사님을 보며 갑자기 젊어지셨어요. 피부가 너무 좋아지셨네요 라며 연신 칭찬을 쏟아냈다고 합니다. 김미자 여사님께서는 제게 감격스러운 목소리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원장님 덕분에 거울 보는 것이 이렇게 즐거워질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정말 다시 태어난 것 같습니다. 이 극적인 피부 변화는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실리콘 마스크가 피부에 화장품 유효 성분을 빈틈없이 밀착시켜 공기 중 증발을 막고 피부 속 수분 보유력을 획기적으로 증가시킨 결과입니다. 또한 약해졌던 피부 장벽 기능을 강화하고 콜라겐 합성을 촉진하여 근본적인 피부 개선을 이끌어낸 것입니다. 실제로 피부과 학회지 보고에 따르면 이러한 밀폐요법은 피부 속 탄력을 좌우하는 엘라스틴과 콜라겐 생성률을 15% 이상 증진시키는 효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이처럼 과학적으로 입증된 원리가 김미자 여사님의 피부에 그대로 적용되어 잃어버렸던 피부 나이를 10년 이상 되돌린 것입니다. 여러분도 김미자 여사님처럼 기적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좋은 비법도 과하면 독이 됩니다. 제가 알려드린 실리콘 마스크 비법 또한 잘못 사용하면 오히려 피부에 예상치 못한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소중한 피부를 지키기 위해 이 주의사항들을 분명하게 전달합니다. 첫째, 피부에 염증이 심한 중증 여드름, 아토피, 상처나 습진 부위에는 실리콘 마스크 사용을 절대 피해 주십시오. 밀폐 환경이 염증 악화나 트러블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민하거나 손상된 피부에는 독이 될 수 있으니 각별히 주의하십시오. 최근 레이저 시술이나 박피술 등 강한 피부과 시술을 받으셨다면 반드시 회복 후 사용하시거나 전문의와 상담하십시오. 둘째, 고함량 레티놀, 강력한 각질 제거, 성분 아하, 바하, 고농축, 비타민C, 유도체 등 자극성 기능성 크림과 실리콘 마스크를 함께 사용할 때는 신중해야 합니다. 마스크의 강력한 밀폐 효과는 이러한 성분들의 흡수율과 함께 피부 자극도 증폭시킬 수 있습니다. 평소 예민하거나 민감한 피부라면 순한 보습 크림부터 시작하고 기능성 크림 사용 시에는 소량으로 시작하여 피부 반응을 세밀히 확인하며 사용 시간과 빈도를 조절하십시오. 붉어짐이나 따끔거림 등 이상 반응 시 즉시 사용을 중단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래 붙이고 있으면 더 좋겠지라는 생각은 금물입니다. 즙이나 주스 형태로 화장품을 바르듯 실리콘 마스크를 과도하게 긴 시간 사용하는 것은 오히려 피부에 부담을 줍니다. 정해진 15분은 최적의 효과와 최소 자극을 고려한 황금 시간입니다. 15분 이상 사용하면 피부가 과하게 불거나 수분이 증발하는 역효과, 세균 번식 위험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욕심은 버리시고 적정 시간을 반드시 엄수하십시오. 올바른 사용만이 여러분의 피부에 진정한 아름다움을 선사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린 모든 내용을 다시 한번 머릿속에 정리해 보십시오.
수십만 원, 수백만 원짜리 고가 화장품이 제대로 흡수되지 못하고 공기 중으로 허무하게 사라져버리는 충격적인 현실. 이제는 그 진실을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60세 이후 급격히 저하되는 피부 기능 앞에서 단순히 바르기만 하는 방식으로는 결코 피부 노화를 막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돈과 기대감이 헛되이 사라지는 것을 더 이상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저는 병원의 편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피부를 지켜드리고 싶을 뿐입니다. 하지만 절망하지 마십시오. 제가 여러분께 제시한 해결책은 바로 실리콘 마스크를 활용하여 화장품의 흡수율을 극대화하는 것입니다. 이 간단하고도 놀라운 비법은 여러분이 바르신 귀한 화장품 성분들이 피부 속 깊이 침투하도록 돕고 피부 본연의 힘을 되찾게 해줄 것입니다. 매일 단 15분의 투자만으로도 여러분의 피부는 몰라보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푸석하고 건조했던 피부에 촉촉함과 탄력이 차오르고 깊어진 주름이 옅어지는 기적을 직접 경험하시게 될 것입니다. 게다가 다이소 실리콘 마스크는 단돈 몇천 원으로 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 고가의 피부 관리실이나 값비싼 시트 마스크팩에 투자하는 것보다 훨씬 경제적인 효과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이 얼마나 현명하고 효율적인 방법입니까? 기억하십시오. 아는 것에서 멈춘다면 아무것도 변하지 않습니다. 제가 아무리 귀한 비법을 알려드려도 여러분이 직접 실천하지 않는다면 그 모든 정보는 그저 스쳐 지나가는 이야기에 불과할 뿐입니다. 지금이 바로 잃어버린 피부 탄력을 되찾고 젊고 아름다운 피부로 거듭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더 이상 시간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이 기회를 반드시 잡아야 합니다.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는 단순한 외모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감이고 활기찬 일상이며 행복한 삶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주름진 거울 속 모습에 한숨 쉬는 대신 활짝 웃는 얼굴로 자녀들과 손주들에게 우리 엄마, 우리 할머니 피부는 정말 젊다 라는 칭찬을 받을 수 있는 행복한 노년을 상상해 보십시오. 이 비법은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매일 15분 여러분 자신에게 투자하는 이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피부는 물론 삶 전체를 바꿔 놓을 것입니다. 오늘부터 당장 실천하십시오. 여러분의 피부는 분명 여러분의 정직한 노력을 배신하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여러분의 소중한 피부를 위해 전해드린 이 모든 정보가 여러분의 피부 건강에 진심으로 큰 도움이 되셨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60세 이후에도 젊고 아름다운 피부를 유지하고 싶다는 여러분의 간절한 소망을 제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비법은 단순한 피부 관리를 넘어 여러분의 자신감과 활기찬 일상을 되찾아 줄 수 있는 소중한 선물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러니 오늘 이 영상을 절대로 여러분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마십시오. 지금 바로 주변의 소중한 분들, 특히 저처럼 피부 고민으로 밤잠 설치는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이 영상을 카카오톡 등으로 꼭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나눔이 어쩌면 오랫동안 해결되지 않던 누군가의 피부 고민을 단번에 해결해 줄 수 있는 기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수많은 분들을 직접 만나 뵈면서 겪은 바 많은 분들이 막연한 정보 속에서 헤매고 계셨습니다. 이 진솔한 정보가 그분들에게 한 줄기 빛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이 채널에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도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오늘 제가 알려드린 비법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댓글로 질문해 주십시오. 제가 직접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더 나아가 이 비법을 실천하신 후 피부가 어떻게 달라졌는지, 어떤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는지 생생한 후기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것이 저에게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다른 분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줄 것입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위한 가장 진솔하고 검증된 정보를 찾아 다시 이 자리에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병원의 편이 아닌 여러분의 편에서 늘 여러분의 아름다움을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고 아름다운 하루 되십시오.